한 번 보면 취업 생각, 세 번 보면 취업 성공, 취업의 2부가 활짝 열렸습니다.
두 번 보면 취업문터. 네, 2부 순서는요. 저희 취업에는 야심작이죠.
네.
기업 탐방 통하얀 눈이야 시간으로 저희가 순서를 마련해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는요, 한 기업을 집중적으로 그야말로 연구를 해보는 시간이 되겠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함께 하실 곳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뉴미디어 문화예술을 선도하고 있는 곳인데요. 코이안의 전병삼 대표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코이안 전병삼 대표이사입니다.
아, 우리 대표님 영화 감독 같으세요.
아, 네, 카리스마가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넘치시네요. 네.
좋습니다, 오늘. 좋아요.
자, 그리고 저희와 함께 기업 탐방을 나설 두 분의 아리따운 대학생 모셨습니다.
네. 네. 아,
자, 한양여대 이미연 학생, 그리고 경인여대 김경숙 학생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참 예쁘시네요.
네, 오늘 재건 씨가 또 이쪽만 보고 방송을 하시겠네요.
예. <laughs> 예.
네.
자, 일단 자기소개와 오늘 방송에 있어서 각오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예.
네.
자, 그래요.
저부터 할까요?
네네.
네.
네. <laughs> 네, 저는 한양여대에 다니고 있는 이미영입니다. 이제 졸업반이라 취업에 관심이 많은데 이번에 기업 탐방을 통해서 많은 정보에 귀 기울여서 가겠습니다.
아, 네.
그래요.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23살 김경숙이고요. 경인여자대학 이비즈니스학과 3학년 과정을 마치고 현재 저도 이제 취업 준비하고 있는데요.
음.
오늘 방송에 임하는 각오는 이제 제가 취업 준비생이고 또 많은 분들이 취업 준비하고 계신데 이 방송을 통해서 어떤 기업이 있고 또 그 기업이 어떤 일을 하고 또 면접 같은 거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 같이 알아보고 싶습니다.
음. 음. 네. 그래요. 무조건 합격!
네, 참 말씀 잘하세요.
네.
그렇죠?
<laughs>
예. 자, 그럼 먼저 오늘 코이안의 대표이사 모시고 이야기 나누고 있어서 이 기업에 대해서 좀 먼저 알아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네. 네.
일단 코이안, 사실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일을 하는 곳인지 회사 소개 먼저 해주시죠.
네.
네, 저희 코이안은 예술과 과학을 융합해서 만들 수 있는 21세기 새로운 문화예술 사업을 하는 그런 그 문화예술 혁신 기업이고요.
네.
그리고 관련 분야에서 사회적 배려와 그리고 나눔을 실천하는 관련 분야 국내 유일의 고용노동부 인증 사회적 기업입니다.
사회적 기업이요.
그래요.
예, 사회적 기업. 이거 상훈 씨 들어보셨어요?
얘기는 많이 들어봤죠.
예, 저는 잘 이름은 물론 살짝 들어봤는데 어떤 기업을 사회적 기업이라고 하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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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네, 사회적 기업은 그 사회적 목적을 우선적으로 추구하면서 영업 활동들을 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빵을 팔기 위해서 고용을 하기보다는 고용을 하기 위해서 빵을 파는 그런 좋은 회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코이안에서는 과연 이 좋은 일을 하기 위해서 어떤 사업들을 진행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아. 네.
네, 크게는 세 가지 사업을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네.
첫 번째로는 로봇과 뉴미디어 기술을 활용한 융합 공연이
네.
네.
있고요. 두 번째는 과학과 예술을 결합한 전시.
아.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러한 새로운 그 미디어 기술들을 활용한 공공 조형물이나 그런 미디어 파사드 이런 그 작업들을 기획에서 제작, 연출, 모든 전 과정의 작업들을 자체적으로 수행하는 회사입니다.
아, 그래요.
그럼 아까 제가 외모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말 감독 같은 일을 하시는 건 맞네요.
네, 뭐 그런
네.
뭔가, 예.
일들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대표 작품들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 뭐 전시 분야와 공연 분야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좀 말씀드리면은요. 전시에서는 저희가 미국 시카고에서 인터랙티브 플레이그라운드라는 국제 전시를 했었고요. 그리고 중국 북경에서는 Disability 전시, 그리고 한국에서는 기계가 꾸는 꿈이라는 그런 미디어 아트 전시를 했었고요.
오, 예.
네.
그리고 공연 분야에서는 저희가 많은 일들을 했었는데 2009년에 그 나로호가 우주선이 떴었죠.
예, 그렇죠.
나로호 발사 기념 개막 공연의 일환으로 저희가 로봇 사물놀이라는 공연을 선보였었고요.
네네.
예.
그리고 2010년에는 그 로봇 난타 공연, 그리고
아, 야.
아.
2011년 10월에는 저희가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세계 최초의 대규모 무인 로봇 음악극 로봇타타 뮤직 로봇이라는 공연을 대공연장에서 선보였습니다.
어.
이게 세계 최초, 야, 이게 세계 최초네요.
네. 와. 네.
무인 로봇 음악극? 예, 이게 뭡니까, 이게?
네네.
네, 로봇 음악극이라고 하면은요, 무대에 사람이 없이 로봇과 어떤 뉴미디어 기술들만 가지고 1시간 동안 그 어떤 그 스토리텔링을 가지고 있는 그 공연을 만드는 것을 이제 로봇 음악극이라고 하고요.
음. 아.
네.
네네.
이렇게 그 단 한 명의 사람도 없이 대형 그 로봇이 주체가 되어서 대공연장에서 공연을 한 사례는 국내를 통틀어서 아직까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음. 와, 그래요.
야, 대단합니다, 진짜.
네네.
자랑스럽기도 하고.
네.
근데 뮤직 로봇이라고 그러면 일단 로봇 자체가요, 제가 좀 아는데 개발비가 그게 엄청나게 들어가거든요.
음. 음. <laughs> 네네.
돈 많이 드셨겠어요?
그러니까요.
네, 사실 돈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뭐 그렇긴 한데요.
네.
그래도 뭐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것들을 대한민국의 기술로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고, 그래서 그걸 통해서 관객들이 감동을 받고 기쁨을 얻어갈 수 있다면 또 그것만큼 또 좋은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들어보니까요. 단순히 이제 공연만 하시는 게 아니라 뭔가 더 의미 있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회적 기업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아이들이 직접 뭐 체험도 하고 놀기도 하고 뭐 그런 사업을 하시는 거죠.
네. 그런 것도요. 예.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공연에 들어갈 수도 있기도 하고 전시에 들어가기도 한데요.
네.
단순히 일방향적인 이제 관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관객이 집단으로 몸을 좌우로 움직인다든지 발을 구른다든지 하는 뉴미디어 체험 게임을 같이 하면서 그 쌍방향적인 그 어떤 그 공연을 만들어내는 일들도 저희가 합니다.
음. 네.
네. 자, 이제 어느 정도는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자, 우리 학생들도 이제 그 코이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좀, 알기도 했겠지만 또 궁금한 것도 또 있을 것 같아요. 네, 질문해 보세요.
네.
질문. 네.
네.
어떤 게 궁금해요?
로봇 음악극 공연을 처음 들어봤는데 처음 시작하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저도 궁금합니다, 이거.
아,
네.
네,
네네.
예.
21세기는 우리가 그 융합공연 죄송합니다. 그 21세기는 융합의 시대라고 많이들 합니다.
네. 네.
네.
뭐 예를 들어 뭐 얼마 전에 타계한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도 그런 그 새로운 전자 기술과 뭐 UI 디자인과 그리고 인터페이스들이 창의적으로 결합이 되어서 새로운 것들, 뭐 아이폰, 아이패드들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새로운 것들이 과학과 예술이 만나서 기존에는 그 과학과 예술이 만나기 쉽지 않았고 협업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왜냐하면 생각도 다르고 또 사고방식들이 다르기 때문에.
네.
근데 그런 분들이 그 크리에이터라는 그 하나의 이름으로 만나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 보자 라는 그런 기획 의도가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그 로봇 음악극을 통해서 그 세계 로봇 문화 시장을 개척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자 합니다.
네. 일단은 모르면 이걸 만들 수가 없는 건데 대표님 자체가 일단은 로봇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릴 때부터 로봇들을 많이 좋아했고요.
네. 네. 네, 네.
또 뭐 예술 쪽 공부도 했었고 또 공학 쪽 공부도 같이 했었습니다.
네. 왠지 집에 가면 막 이렇게 로봇들이 다 뭔가 일을 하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저도요. 저도 로봇도 되게 좋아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저 로봇 춤도 잘 춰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김경수 학생도 질문 있으세요?
예, 예, 예.
네, 사회적 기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사회에 환원을 하시고 또 어떻게 그게 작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궁금해요.
네네.
네.
네.
네, 코이안은 공연이나 전시를 하게 되면 정부나 지자체나 아니면 그 기업의 후원, 협찬을 받아서요, 추천을 받아서 그런 문화소외계층 아동들을 우선적으로 무료로 그런 행사에 초청을 해서 그런 관람의 기회들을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능력은 있으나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로 차별받던 그런 소외계층들에게 우선적으로 취업 취약계층에 대한 고용 창출을 저희가 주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래서 코이안이 이제 사회적 기업입니다.
네.
그래서 예, 열심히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인재 채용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나눠보고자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이런 문화 콘텐츠를 만드는 업체다 보니까 좀 인재 채용에 있어도 좀 전문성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맞아요. 네.
어떻습니까?
뭐 전문성 굉장히 필요하죠. 네, 필요하기도 하지만 뭐 열정을 가지고 있고 관심이 있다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할 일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그 작년 한 해에 비해서 올해 저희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신규 채용을 많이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이죠? 잘됐다, 잘됐다. 우리 학생들 잘됐네, 잘됐어.
네네.
네. 궁금한 게 가장 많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또 취업 준비하고 있잖아요, 지금.
네.
오늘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네, 채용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질문해 보세요.
예. 그래, 오늘 잘하면 취직돼, 취직.
네. <laughs> 네.
자, 질문하세요.
음, 제일 궁금한 건 인재를 뽑을 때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게 무엇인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일단 뭐 그 분야, 저희 관련 분야의 관심도나 뭐 이런 업무 능력도 중요하긴 하지만은요, 구직자가 꿈이 있는가, 정말로, 그리고 열정이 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근성이 있어서 지속적으로 함께 할 수 있는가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근데 그게 참 평가하기도 힘들어요, 사실.
네, 처음에.
근성 테스트 하기 참 어쨌든.
<laughs>
네.
예, 자, 그리고 예.
네. 자, 경숙 씨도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그래요.
네, 문화예술 콘텐츠 만드신다고 하셨는데 꼭 그 관련 분야에서 입사가 가능한 건지 아니면 열심히 하겠다는 열정만 있어도 가능한 건지 제일 궁금해요.
네. 음,
그러니까 대표님 이게 열성 이거 참 기준이 이게 애매하고 근성 이거
네.
네네.
테스트하기도 그렇고 그래도 어느 정도 전문 분야 좀 알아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질문이에요.
네, 뭐 저희가 그런 새로운 그 뉴미디어 문화 콘텐츠를 만드는 회사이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경영지원팀에서 회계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공연 연출 능력을 평가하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네.
예, 그래서 관심 정도만 있으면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예.
그리고 코이안은 크게 총 7개의 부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사업기획팀, 공연기획팀, 영상팀, 디자인팀, 기술 1팀, 2팀, 그리고 경영지원팀 이렇게 있는데요. 관심 있는 분야에 지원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양한 분야가 있으니까, 예.
예.
골라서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개인적으로 지금 딱 들었을 때 어떤 팀이 좀 자기한테 맞는 것 같아요?
네.
저는 디자인팀이요.
미영 씨부터. 예. 디자인 팀?
디자인팀. 네, 전공이시니까, 네.
본인 좀 맞을 것 같고 전공이시고 공연 뭐 연출 능력은 별로 없어도 된대요.
네.
예, 괜찮아 없어도.
<laughs>
네.
그래요. 자, 그리고 형수 씨는
네.
저는 문화기술팀이에요.
아,
문화기술팀. 예, 여기 좀 티오 있죠?
아, 당연히 있습니다.
예, 여기 좀 잘.
특히 문화기술팀 같은 경우는 저희가 굉장히
예. <laughs>
네.
올해 중점적으로 신규 채용을 많이 하려고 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MC들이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진행하는 프로입니다.
네, 저는요.
이렇게 즉석 만남 통해서 곧바로 취업으로 연결시켜드리는.
맞아요. 상훈 씨, 저는 자다가도요. 우리 학생들 어떻게 하면 취업시킬까?
네네.
그것 때문에 자다가 벌떡벌떡 깨고 그래요.
그러니까요. 아유, 참 고마운 존재입니다. 네.
예.
자, 여기서 저희 잠시 카톡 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회적 기업에 들어가고 싶은데 어떤 자격 조건이 필요한가요? 하고, 예, 보내주셨는데요.
네.
네. 사회적 기업이기 때문에 남다른 그런 어떤 봉사정신 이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거든요.
네, 맞아요. 예.
네, 어떤 게 필요할까요?
뭐 꼭 굳이 사회적 기업이라고 해서 어떤 뭐 특별한 뭐 자격 조건이나 제한 조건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일반 기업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네.
네, 자, 그리고요.
알겠습니다.
자, 카톡, 예.
네, 다음 카톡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사회적 기업 연봉은 어느 정도인가요?
아, <laughs> 이거 아주 예민해요.
라고 하셨어요. 이거 조금 민감하지만 사실은 궁금하거든요.
예민한 질문.
막
네.
네.
사회적 기업은 많이 퍼줄 것 같아서 연봉을 좀 적게 받지 않을까.
예. 다 퍼주고 우리는 주는 게 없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네.
그러니까요.
있어요.
아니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사회적 기업이기 때문에 꼭 연봉이 낮거나 어떤 처우가 뭐 좋지 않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네.
오히려 어느 기업이나 마찬가지로 뭐 직급이나 혹은 뭐 업무 능력 분야에 따라서 사실은 다양한 처우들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요.
예.
그리고 코이안 같은 경우는 고부가 가치 문화예술 사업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일반 문화예술 단체나 엔터테인먼트 회사에 비해서 조금 더 높은 연봉을 책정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요.
예.
그리고 그 우수한 인재를 저희가 조금 더 확보를 많이 하기 위해서 또 좋은 그 업무 환경이나 근무 개선, 뭐 복지 이런 부분에 신경을 좀 많이 쓰고자 합니다.
대표님, 제가 지금 급 관심이 제가 지금 가고 있는데,
그래요. 네.
네.
<laughs> 아니, 그러면 저 준 공무원 같이 생각해도 돼요?
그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우와.
너무 압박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대표님에게?
그리고 그리고 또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쪽 분야가 블루오션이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무한히 있는 곳이라는
네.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저희가 또 매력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예. 예, 예, 맞아요.
자, 그러면 일단 저희가 학생 두 분을 모신 김에 여기서 잠깐 모의 면접을 좀 진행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예, 실제 면접장 분위기를 한번 연출해 보겠습니다.
예. 자.
자, 대표님께서 두 분이 지원자라고 생각을 하시고 실제 면접에서 나온 질문을 좀 한번 해주시죠.
예. 네, 실제로요.
네.
네, 해볼까요?
예, 하세요.
네네.
예, 괜찮습니다.
<laughs> 네, 일단 본인이 합격을 해서 코이안에 입사를 하게 된다면 10년 뒤에 본인의 그 회사 안에서의 모습은 어떨까요? 가능한 구체적으로 그릴 수 있는 모습을 좀 말씀해 주세요.
잘해야 돼, 잘해야 돼.
네네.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디자인 쪽에 관심이 많아서 디자인 팀에 들어가고 싶은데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일상생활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또 사람들이 많이 필요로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각들과 자부심을 가지고 한 10년 후면 나이도 좀 되니까 <laughs> 이제 팀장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어서 팀장 정도의 자리에서 디자인, 여러 분야에서 디자인을 하고 있는 디자이너로 네, 자리 잡고 싶습니다.
네.
그래요, 이미영 씨.
네, 저 김경숙 학생은요?
그래, 김미영 학생.
네.
네, 저는 우선 문화기술팀 안에서 또 그 회사 내에서 돌아가는 시스템들을 모두 잘 알고 있는 그런 잘 둘러볼 수 있는 인재가 되어 있고 또 후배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멘토 선배가 되어 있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정받고 또 안정적인 인재가 되어 있지 않을까 이렇게 그려집니다.
네, 저희가 뭐 짧게 실제 면접에서 나올 수 있는 질문으로 이렇게 두 분 평가를 한번 해봤는데요.
네.
예, 어떻게 대표님 생각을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네.
뭐 일단 당당하게 뭐 적극적으로 말을 해줘서 굉장히 고맙고요.
네.
그리고 그 회사 입장에서는 사실 다른 것보다도 적극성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회사에 관심을 표현하는 그런 친구들에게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있고요. 그리고 10년 후의 모습들을 그리는 걸 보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그 긴 시간 동안 하고자 하는 어떤 뭐 가능성들도 보이고 좋네요.
네.
네, 기본적으로.
아, 그래요?
네.
합격입니까? 네.
네.
일단 합격이에요?
<laughs> 네, 일단은 1차는 합격시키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정말 약속 지키세요.
<laughs> 네네.
네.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짧게나마 실제 면접장 분위기 좀 느껴보기 위해서 모의 면접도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중요한 건 이분들이 10년 후에도 저보다 어리다는 거. 자, 그리고 끝으로 청년 구직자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좀 해주십시오.
네네. 아, 네.
네, 사실 면접 시에 그 보통 면접을 보러 가면 항상 그 심사하러 가면 굉장히 떨어하고 이제 긴장하고 그러는데요.
네.
틀려도 좋으니까 당당하게 실수해 좋으니까 그렇게 적극적으로 말하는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오히려 면접관들은 그렇게 당당하게 역으로 질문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아해요.
음.
그 질문을 한다는 거는 그 회사에 그만큼 관심이 있고 또 어떤 도전 의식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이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지원자들을 좋아합니다.
네, 자, 이런 것들 여러분 입사 준비를 할 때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상상 가능한 모든 것들을 컨텐츠로 생산하는 그런 회사죠.
네.
코이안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네.
네, 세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코이안의 전병삼 대표, 이미영, 김경숙 학생 오늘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저희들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상은 씨. 네.
네, 내일 더 풍성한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취업엔 있다!
우리가